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의 세상을 바꾸는 상상, 그 세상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신앙적으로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팬데믹과 국가입니다. 부제로 백신민족주의를 바라보는 우리의 자세라고 또 거창하게 한번 <laughs> 써보았는데요. 여러분, 최근 백신 개발로 인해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물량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정치, 경제적 문제가 개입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생명 앞에서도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팬데믹과 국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명동의 아주 상징적인 건물인데요. 유니클로 명동점입니다. 그렇지만 최근 기사를 보니까 이 유니클로 명동점이 폐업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No Japan, 그러니까 일본 보이콧 운동이 작년에 일어났었죠. 사지 않겠습니다. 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제품은 무엇이든지 사지 않고 일본 여행도 가지 않겠다는 말이에요. 작년 일본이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는 경제 보복 조치를 시행했었죠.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전 역사에 대한 해석의 불일치 때문에 그런 행동을 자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은요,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일본 관련한 모든 것에 대해서 보이콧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유니클로 불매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명동점이 폐업을 했고 우리 안양에서도 유니클로 매장이 하나 또 폐업을 했었죠. 그런데 이게 너무 이해가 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역사와 그리고 한을 공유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맞보복을 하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이 기사는 무엇이냐면 올해 여름에 백신 사재기 그런 조짐이 있어서 기사화 되었었는데요. 중앙방역대책본부장인 권준옥 씨가 이 사재기 조짐이 있어서 유감을 표명했었습니다. 올해 여름에 백신 개발이 많이 진척이 되자 일부 선진국에서는요, 백신을 선구매, 그러니까 사재기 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선진국들은 백신 제약회사와 직접 계약을 맺거나 자금이 부족한 나라들은 공동구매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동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권준옥 씨는요, 인류사적인 이 보건 위기 앞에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백신을 공공재로 활용해야 한다는 그런 인류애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 앞에서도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이 인간 본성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아주 최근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백신 특허권 면제 요구에 대한 기사인데요. 그러니까 몇몇 나라가 이 백신 개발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데믹 종식을 위해서 WHO가 개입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요, 인도와 남아공이 이 코로나 백신의 지적 재산권 혹은 특허를 면제할 것을 요청하였는데요. 그렇게 되면 배타적 독점권이 없어지기 때문에 모든 나라가 백신의 혜택을 쉽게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회원국들의 지지가 지지부진해서 거절당하는 상황에 있는데요. 이른바 부자 나라들의 백신 민족주의가 이 위기의 때에 발현된 것입니다. 물론 각 나라와 그리고 그 나라의 제약사의 이익을 위한 선택도 이해가 가지만 지금은 특수한 팬데믹 상황이니까 보다 인도주의적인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지만 모두가 제 마음 같지는 않겠죠. 결국 지금은 모두가 연대해야 하는데 이 팬데믹 가운데서도 이 연대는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고민은 시작되죠. 어떻게 이 부분을 바라보고 생각해야 될 것인가? 강대국과 제약사의 동기부여냐 아니면 약소국들의 열악한 상황을 먼저 우선시해야 되느냐? 제약사들은요, 이 지적 재산권이 보장되지 않으면 오히려 개발의 속도가 늦어지고 어떤 개선의 노력이 약해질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강대국이 아닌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마음에 안 들겠지만 또 반대로 우리가 강대국 국민이라면, 그런 제약회사를 보유한 국민이라면 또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신앙인으로서 이 생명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이 백신 앞에선 이 민족주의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민족주의는 무엇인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사회학자 앤서니 스미스는요, 민족의 안녕을 추구하는 이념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회학자 막스 베버는요, 이 민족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민족의 연대감과 문화적 특수성을 대중들의 의식 가운데 형성, 보존하고 확산시키는 것. 그러니까 민족의 정체성을 보존하려는 이념적 운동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너무 복잡하고 어렵죠? 쉽게 표현하자면 결국 소속감을 통해서 자신들의 이념을, 자신들의 안녕을 추구하는 이념인데요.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 이를 나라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나라가 잘 돼야 나도 잘 되니 조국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 당연하겠죠.
그런데요, 이 민족주의 나라 사랑은요, 우리가 먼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그러니까 각 나라의 상황, 각 나라의 유익에 따라서 너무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먼저인데 너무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자면 일본의 제국주의와 한국의 반식민주의를 들 수 있겠는데요. 일본인들은요, 한국을 공격하면서 경제적 이득을 많이 취하게 되니까 아주 이득이겠죠. 그러니까 일본은 나라를 사랑하면서 적극적으로 찬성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한국인들은 느닷없이 공격을 당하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앗아가 버리기 때문에 반대를 하겠죠. 그런데 이 두 모습들이 다 민족주의 나라 사랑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국의 상황에 따라 나라 사랑이 상당히 이기적으로 발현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나라 사랑이 맹목적으로 변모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죠? 일본에게 가위바위보도 지지 마라. 그러니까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일본과 관계된 것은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말입니다. 저희들은 뭐 이해가 가는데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괜찮다라고 한다면 저는 좀 그렇습니다. 서두에서 유니클로의 매장이 이제 명동점이 폐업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들이 환호를 질렀습니다. 우리가 해냈다. 너무 고소하다. 그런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회사를 생업으로 삼고 있던 한국인 가족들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한순간에 수입이 없어지면서 모든 가족들이 걱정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폐업이 되었으니, 아주 상징적인 아주 큰 건물이 폐업이 되었으니 잘 됐다라고 하기에는 그 이면에 고통당하는 생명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생각해 볼까요? 반대로 그 가족이 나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다른 사람들이 막 환호성을 지르니까 나도 환호성을 지를 수 있을까요? 또 백신 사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만약 우리가 미국인이었다면 백신 사재기, 이 백신 민족주의에 대해서 얼마나 반대를 했을까? 다른 나라는 막 위험 가운데 백신도 없지만 우리는 백신이 확보되었다고 한다면, 강대국 국민이라고 한다면 지금처럼 반대 느낌이 많이 들었을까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 하면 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이 상황을 판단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맹목적인 나라 사랑은 위험하다는 것인데요. 이를 신앙적 측면에서 꼭 고려하면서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다 이해하기 쉽게 맹목적이지 않은 민족주의, 이 나라 사랑이 신앙과 긍정적으로 접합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일제 강점기 때 나라의 해방을 위해서 기독교 복음이 앞장섰던 때인데요. 그러니까 식민지 시절에 모든 사람에 대한, 모든 생명에 대한 평등과 정의, 평화를 주장한 기독교 민족 대표들의 독립운동이라던가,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근거로 학교와 그리고 병원 건설을 하면서 구제와 복지에 앞장섰다던가, 그리고 교회가 한국을 그런 복음적 가치를 통해서 그것을 근거를 해서 도왔는데요. 이는 보편적인 복음적 가치, 그러니까 생명에 대한 존중, 평화, 평등, 이런 그런 모든 것을 통해서 한국의 회복을 추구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지향하는 바가 시대적 상황 속에서 부합될 때, 그러니까 기독교의 나라 사랑이 보편적 말씀의 가치를 추구할 때 소위 민족주의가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정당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나라 사랑이 부정적으로 신앙과 결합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전 세계대전에서 유럽 대부분의 나라들은요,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각 나라들이 상대 국가를 공격하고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면서 뭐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이기도록 기도를 했대요. 독일군도 프랑스군도 하나님 우리나라가 이기게 해주세요 하면서 상대 국가를 공격하고 사람들을 죽였다는 거예요. 또한 유럽이 아프리카를 식민지화할 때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흑인 노예들을 당연시 했는데요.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국가의 유익에 신앙이 종속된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의 보편적 가치가 문제 앞에서 독립적으로 적용되지 않고 어떠한 이념의 종속 변수가 되게 된다면 신앙은 무가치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뒤에 그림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까먹자 바리새인들이 정죄하는 장면입니다. 유명하죠? 안식일 논쟁. 무엇이 우선인가를 말하는 에피소드입니다. 예수님은요, 그런 안식일을 그런 율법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손 마른 자를 치유하는 등 병자들을 고쳐 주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는요, 사람 살리는 것이 우선적인 것이라는 것, 그러니까 생명이 먼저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장면입니다. 백신 민족주의 무엇이 우선인가? 하나님 나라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먼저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누가 저에게 불매운동에 참여하고 있냐고 장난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불매운동을 왜 하는 것입니까? 우린 역사가 있어서 감정적인 보복이 먼저이겠지만 신앙을 가진 자라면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요, 여러분, 폭력은 금물이고요. 감정을 통한 복수적, 저주적 태도는요, 신앙과 아주 거리가 멉니다. 가끔씩 장난으로 저는 이해하지만 일본과 전쟁을 하자 하면서 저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요, 이 복음이 민족주의, 이 맹목적인 나라 사랑에 종속되는 것입니다. 백신 민족주의는 또 어떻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아쉬운 상황이니까 반대를 쉽게 하지만 만약에 한국에 이 백신 제약회사가 있다고 치고 그렇게 특허를 주장하면서 국가의 이익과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특허 면제를 거부했다면 아마 지금과는 조금 다른 주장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참 한국 잘한다, 우리나라 좀 강해졌다, 이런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무엇을 우선하는 기준 없이 국가와 나의 유익을 위한 선택은 맹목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백신민족주의, 한 영혼을 위한 자세, 생명이 우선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정치 지도자나 그것을 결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신앙을 가진 자들은 기도를 해야 합니다. 보다 많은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보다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단지 국가 경제적 유익과 개인적 안위를 위한 선택보다 신앙을 가진 자로서 복음이 지향하는 바를 생각하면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소신 있게 신앙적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이 백신 민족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좀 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생명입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강대국이 아니어서 쉽게 우리가 이 백신 민족주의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지만 그 반대의 입장에 처할지라도 복음의 가치를 잊지 않고 이 인생의 자리에서 생명을 먼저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